그래서 오늘 제가 가져온 대박주는요, 올 연말 아, 그리고 내년 초에 시생산 제품을 직접 생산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고객사의 시제품 공급 관련된 소식이 연말까지 일단 나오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자, 유리기판, 특히나 삼성전자의 유리기판 핵심 파트너로 평가를 받고 있는 기업입니다. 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구월 달을 준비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이제는 금리 인하의 시기로 접어들게 됩니다. 아, 더더군다나 이제 삼성전자의 본격적인 실적 개선이 예상되고 있는 분기기도 하거든요. 자, 삼성전자가 세계 일 위를 탈환하려고 합니다. 어떻게? 바로 유리기판으로 세계 일 위를 탈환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아, 조금은 어떻게 본다면 좀 추측성 영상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유리기판이 꽤 큰 역할을 할 것이다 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유리기판의 때가 왔다라고 표현을 할 만큼 유리기판이 안 들어갈 곳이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이 사실 좀 더 기대가 되고 있는 섹터기도 하거든요. 어, 더더군다나 기술주 영역에 있어서 가장 적합한 섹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금리 인하 시기와도 아주 좀 적합한 섹터가 되기도 하겠죠. 자, 어떤 종목을 우리가 공략을 해야 될지 오늘의 대박주로 소개를 시켜드리기로 하고요. 자, 하반기 폭등할 이 주식은 과연 무엇일까, 오늘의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엔비디아가 삼성전자와의 스킨십을 늘려나가고 있다라는 점부터 어, 출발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엔비디아가 삼성전자의 에이치비엠을 거의 무시하다시피 갖고 있지 않았는데 갑자기 에이치비엠 동맹 예고, 어, 갑자기 삼성전자한테 많은 스킨십을 이어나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어, 이제는 사실 정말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을 잘 만들어서 그럴까라고 생각을 한다면 이건 좀 순진하다라고 <laughs> 좀 생각이 들어요. 이제 앞으로 엔비디아의 미래 사업 청사진에 삼성전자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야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삼성전자와의 어, 우호적인 관계를 이어나가려고 하고 있다. 아, 과거에 좀 소외됐었던 그런 부분들을 만회하려고 하고 있다라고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대표적으로는 이제 엔비디아의 뭐 여러 가지 루빈 칩도 있고 여러 가지도 있겠습니다만, 가장 최근에 나왔었던 이야기는 엔비디아의 신형 로봇 두뇌를 판매를 하겠다. 바로 로보틱스 전용 칩을 만들겠다라고 했거든요. 자, 로봇을 일반 기업이 만들면, 시제품을 만들면 양산을 위한 모듈, 그리고 모듈에 들어가는 칩을 만들어주겠다는 겁니다. 로봇의 양산을 도와주는 칩을 만들어주겠다라는 거거든요. 자, 결국적으로는 이 또한 신형 칩이 되겠죠. 자, 엔비디아는 이제는 앞으로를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에이치비엠은 이제 성장세가 뚜렷하다라는 월가들의 판단이 있어요. 특히나 최근에는 어, 엔비디아 실적에도 반영이 됐습니다만 이 팔억 달러 가량을 중국 판매 금지로 인해서 손실을 입었다. 자, 그리고 에이치비엠을 대체할 수 있는, 에이치비엠 대체라기보단 정확히는 지피유를 대체할 수 있는 저가형 물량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다. 대표적으로 에이식도 있겠고 중국의 자체적인 칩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엔비디아는 새로운 혁신적인 제품을 만들어야 돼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로봇 칩인 것일 뿐이고, 본격적으로 이제 엔비디아가 사활을 당기고 있는 부분은 바로 내년에 출시되는 AI 가속기 루빈이 되겠죠. 루빈? 어, 뭐 그냥 블랙웰 정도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이 루빈은 완전히 다릅니다. 에이치비엠 포가 들어가는 것도 있겠습니다만 이 루빈에는 차세대 에이치비엠으로 낙점한 socamm 칩이 탑재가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그 socamm 칩은 CXL 인터페이스를 활용을 하게 될 예정이고요. 자, CXL 인터페이스를 가장 잘하는 두 기업이 있죠. 바로 인텔과 그리고 삼성전자가 있습니다. 인텔과 삼성으로부터 하나하나씩 수주를 받기 시작을 했고, 결국적으로 어, 이 루빈 칩이 가져올 파급력은 뭐가 되냐면 이 휴머노이드 로봇을 구현 가능하게 해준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있었던 휴머노이드 말고 일반 로봇은요, 그냥 데이터를 데이터 센터에 전송해주면 다시 돌려받고 계속해서 주고받는, 업데이트를 하면서 주고받는 이런 흐름들을 가지고 갔었거든요. 자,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AI 휴머노이드 로봇은 뭐냐? 어, 이렇게 데이터 센터로부터 데이터를 넘겨받으면 스스로 생각을 해야 돼요. 스스로 생각을 하면서 업데이트하면서 일 처리도 해야 되고 학습하면서 다른 쪽에 또 처리가 가능해야 되겠죠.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기존의 방법으로는 어, 과부하가 올 거예요. 분명히 터질 수밖에 없거든요. 어, 이런 부분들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방식이 바로 CXL 인터페이스입니다. 어, 기존에 있었던 에이치비엠 처리 방식은 그냥 데이터를 빠르게 넘겨주는 것 뿐이에요. 고속도로를 뚫어주는 거거든요. 자, 그런데 고속도로도 결국 차가 많으면 막힙니다. 정체 구간이 와요. 자, 근데 CXL 같은 경우에는 고속도로가 아니라 이 차선, 삼 차선, 사 차선을 뚫어주는 겁니다. 이 속도의 차이가 어마무시하거든요. 이걸 가능하게 해주는 것이 CXL 인터페이스고, 이걸 기반으로 만들어지는 칩이 루빈 안에 탑재가 되는 socamm 칩이다. 자, 그럼 자연스럽게 이 차선, 삼 차선, 사 차선으로 데이터가 전송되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발열이 당연히 많을 수밖에 없겠죠. 자연스럽게 유리기판까지 필요로 할 예정입니다. 지금 당장 구현이 불가능하냐? 그렇진 않아요. 구현 가능합니다. 어, socamm 일 세대 칩은 이미 나와 있고요. 유리기판이 아니라 에프씨비제이라고 하는 유기기판으로 구현이 가능합니다. 근데 가격적인 단가라든지 여러 가지들이 상용화 단계라고 보기는 어려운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상용화시킬 수 있는 첫 번째 퍼즐로서 유리기판이 반드시 필요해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이 씨엑스엘을 가장 잘하는 두 기업, 인텔 그리고 삼성전자, 내년 이천이십육 년에 씨엑스엘 삼 점 영 버전 디램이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테슬라 또한 이 유리기판 씨엑스엘을 활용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이유가 인텔과 삼성전자한테 동시에 어, 도조 공급망, 바로 에이아이 식스 칩에 대한 제조와 패키징을 맡기기 시작을 했습니다. 왜 갑자기 이렇게 맡겼을까? 결국은 어, 이렇게 우리가 볼 수밖에 없다는 거죠. 더더군다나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원래 부동산 업자였잖아요. 투자를 굉장히 잘합니다. 이 트럼프 대통령이 인텔 지분 십 퍼센트를 완전히 소유를 했습니다. 그리고 추가 조항을 달았어요. 파운드리 사업 지분율을 오십일 퍼센트 미만으로 떨어질 경우 인텔 지분 십오 퍼센트를 추가 매입하겠다. 자, 근데 이 추가 매입을 하는 게 왜 중요하냐면 대주주, 어, 쪽에 들어갈 수가 있다는 거죠. 경영에 참여를 하겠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야, 너네 파운더리 사업 지분율 오십일 퍼센트 미만으로 떨어지면 우리가 관여할 거다, 이 얘기입니다. 그만큼 이 파운더리, 이 유리기판 파운더리에 대해서 좀 되게 중요하게 국가에서 매입할 만큼 생각하고 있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앞으로 삼성전자는요, 주로 테슬라 그리고 엔비디아 쪽에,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삼성전기라고 하고 있는 이 계열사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을 것이다, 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지금 현재도 에프씨비제이라고 하는 유기기판으로 구현이 가능해요. 어, 그런데 결국은 상용화 단계까지 가기 위해서는 유리기판이 반드시 필요할 수밖에 없겠다. 자, 그래서 삼성전기는 엘피케이에프와 함께 유리기판 만들어내가고 있고, 자, 그리고 에프씨비제이 같은 경우에도 현재 빅테크의 납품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유리기판이 완성이 되게 되면 완전히 대체할 수 있게 되겠죠. 점진적으로 글로벌 데이터 센터의 처리량이 크게 늘어나게 되면 에프씨비제이가 감당할 수 있는 발열량도, 그리고 씨엑스엘을 완벽하게 구동하지 못한다라는 결함도 드러나게 될 겁니다. 결국은 유리기판 상용화 전까지 자리를 메꿔주는 역할밖에 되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최근에 이러한 계약도 있었죠. 삼성 파운드리가 미국 오스틴 팹에서 애플 칩을 생산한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어, 자세한 내용을 확인해 줄 수가 없다라고 이야기가 나왔는데, 애플이 왜 경쟁사인 삼성한테 파운드리를 맡겼을까? 어, 티에스엠씨가 주요 고객사 일 위가 엔비디아고 이 위가 애플이거든요. 근데 이 위 애플이 삼성전자한테 맡겼습니다. 왜? 어, 결국적으로는 이 유리기판 때문이다. 유리기판 공급 논의 소식이 최근에 있었다 라는 부분들이 어, 의뢰 짐작할 수 있게 하는 거겠죠. 자, 최근에 삼성전자가 이제 한미 정상회담 이후에 이천삼십 년까지 테일러 팹에 삼백칠십억 달러를 추가 투자하겠다라는 어, 입장을 내놨습니다. 그만큼 테슬라 쪽, 어, 파운드리에 좀 더 힘을 싣겠다. 그리고 엔비디아 차세대 칩에 힘을 싣겠다. 이런 내용들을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그 원동력에는 삼성전자 삼 분기 예상치가 서프라이즈가 나온 부분이 있어요. 에이치비엠 출하량 급증 어디로 갔습니까? 이거 엔비디아로 갔죠. 그리고 브로드컴으로 갔죠. 에이엠디로 갔죠. 이거 가지고 영업이익 구조 내고 이걸로 뭐하고 있다? capa 증설하고 있다. 자, 그리고 근거가 그냥 잘 팔리니까 신나서 그렇진 않아요. 엑시노스 이오공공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었던 삼성전자가 이제 앞으로 이나노 공정 굉장히 중요하다 말씀드렸었죠. 대표적으로 ASIC 칩, 어, 테슬라의 대형 수주를 통해서 어, 검증이 된, 그리고 엑시노스 이오공공의 흥행으로 이육공공에 대한 이나노를 활용한 이육공공에 대한 기대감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결국은 에이피에 대한 문제는 없다는 거예요. 이나노 공정을 테슬라한테 합격을 받고 엑시노스에 대한 에이피를 폴드 세븐으로 확인을 받았습니다. 이게 합쳐진 칩이 엑시노스 이육공공이 될 거고요. 여기에는 유리기판이 엑시노스 칩셋에 적용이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정말 내년도, 내후년도에 필요로 되는 이 엔비디아, 테슬라, 삼성 자체적인 이 시스템 반도체에 유리기판 탑재가 안 되는 곳이 없어요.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내년서부터 이 유리기판 관련된 시생산이 어, 본격화가 될 예정입니다. 지금 시생산 어, 시설을 지금 짓고 있거든요. 시월 달에 완성이 될 예정이고, 이제 시생산 시작되면 내년에 샘플 제공해 줄 거고, 그 다음서부터 내년 말 내지는 내후년부터는 양산 단계로 접어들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빅테크들의 계약이 어, 지금 삼성 파운더리에 먼저 선제적으로 계약을 하고 있듯이 유리기판도 먼저 선제적인 계약이 들어올 것이다 라고 좀 보고 있어요. 그래서 어, 내년에 유리기판 제조업계에서 본격적인 시생산 개시될 것이다. 엘피케이에프 코리아 대표가 이야기를 했고요. 자, 그리고 반도체 유리기판 어, 내년서부터는 양산 로드맵에 맞춰서 빠르게 진행을 하겠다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결국적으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차세대 칩 인터페이스는 씨엑스엘, 그리고 씨엑스엘 인터페이스를 구현해 줄 수 있는 것은 유리기판. 그만큼 앞으로 금리 인하 시대로 가게 됐을 때 유리기판에 대한 기술 개발, capa 증설, 탄력을 받을 수밖에 없겠다. 엔비디아, 테슬라, 더 나아가서 뭐 애플이라든지 삼성 자체적인 칩이라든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유리기판이거든요. 어, 금리 인하 시기로 인해서 기술주가 부각을 받게 되고 반도체주, 삼성전자 실적이 부각받게 됐을 때 유리기판이 부각받을 수 있는 시기가 조만간 얼마 남지 않지 않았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가져온 대박주는요, 올 연말 그리고 내년 초에 시생산 제품을 직접 생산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고객사의 시제품 공급 관련된 소식이 연말까지 일단 나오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자, 유리기판, 특히나 삼성전자의 유리기판 핵심 파트너로 평가를 받고 있는 기업입니다. 주가 상승도 당연히 따라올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어, 어떤 기업일지 오늘의 대박주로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공개하기 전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주식 공부방 참여 방법 말씀드리고 오늘의 대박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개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의 대박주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여 방법 말씀드리기 전에 간략하게 네가 뭔데 공부방을 운영하냐 라고 말씀 주실 수 있어서 제가 뭐 하는 사람인지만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투자 자산운용사 자격을 보유를 하고 있는 전문 자격을 보유한 어, 사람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일 번 방을 좀 운영을 하다가요, 최근에 이 번 방을 개설을 했습니다. 주식 공부방이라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자, 실시간으로 나오는 시장 이슈 그리고 종목들 소개를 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종목들 관련된 흐름들도 코멘트를 계속해서 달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장 관련한 흐름들, 앞으로의 주가 예상들도 여러분들한테 함께 공유를 드리고 있는 방이다 라고 좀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퇴사를 하긴 했습니다만 저는 이제 투자 자문사에서 자문 인력으로서 실제로 근무를 했었던 이력이 있고요. 작년에 근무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분들한테 공부방 통해서 함께 운영을 좀 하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참여 방법은 공일공 칠육이사 오사삼이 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는 모든 분들한테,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모든 분들한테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무료인데요. 어, 지금은 제가 백수다 보니까 어, 여러분들한테 좀 무료로 이렇게 좀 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나중에는 뭐 유료방으로 바뀔 수도 있겠습니다만 지금 적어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무료로 입장하실 수 있게 어, 여러분들한테 링크 발송을 해드리고 있다는 거 좀 말씀을 드리고요. 자, 간단하게만 말씀드리면 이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한테 영상에서 소개드렸었던 뭐 우진엔텍 여기 뚫어줬습니다, 뚫어줬습니다, 어, 앞으로 좀 어떻게 될 것입니다 라는 식으로 어, 추가적인 코멘트를 계속해서 달아드리는 방이다. 아, 영상에서 종목을 말씀드리고 끝나는 게 아니라 주식 공부방 통해서 앞으로의 흐름도 함께 체크해 볼 수 있는 그런 방이다. 실제로 상승폭도 꽤 괜찮거든요. 어, 상승폭 어떻게 됐는지 지금까지 말씀드린 대박주들 어, 진행 상황 간략하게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전 관련된 어, 대박주로서 여러분들한테 원픽으로 소개를 드렸었던 우리 기술인데요. 소개시켜드렸을 당시 대비해서 백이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폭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세아베스틸 지주 후속주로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어, 소개시켜드렸을 당시 대비해서 팔십오 퍼센트 가까운 상승세가 나왔습니다. 자, 우진엔텍도 마찬가지고요. 어, 소개시켜드렸을 당시 대비해서 백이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세가 나왔고요. 어, 지금도 상승 중에 있는 신성 S 굉장히 많이 소개를 시켜드렸었는데 지금도 팔십 퍼센트 정도 상승하고 있는 흐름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심텍 또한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렸었던 그 주가 대비해서 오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세가 나와주고 있고요. 대덕전자 또한 어, 팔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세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어, 말씀드리는 것처럼 사실 제 방에서 나가는 종목들 위주가 어, 단기적으로 나가는 종목은 사실 거의 없습니다. 중장기적으로 넣어놓고 흐름들 여유롭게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저평가된 종목들 위주로 공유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 어, 공부방 들어오시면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참여 방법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릴 텐데요. 공일공 칠육이사 오사삼이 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되겠고, 절대로 링크 발송 목적 외에는 다른 목적으로 활용하지 않습니다. 어, 개인정보에 굉장히 민감한 시기라는 거 저도 잘 알고 있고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는 거겠죠. 어, 최근에는 또 제휴사를 또 맺었습니다. 자, 일전 제도권 금융회사에서 일했을 때 당시에 아시던 분들 이렇게 아름아름해서 어, 제휴사들도 상당히 많이 맺어놨는데요. 자, 그래서 링크, 어, 뿐만이 아니라 지금 당장 빠른 시일 내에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급등 예상 종목들도 여러분들한테 예시 화면처럼, 이건 예시입니다. 어, 예시 화면처럼 여러분들한테 급등 예상 종목들도 함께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이들 참여하셔서 준비한 이벤트 모두 다 쏙쏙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사실 제가 이 방을 운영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요, 지금 여러분들한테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려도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릴 때 대비해서 하락한 종목들도 있어요. 그런데 영상으로서는 제가 영상을 뭐 수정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제가 공부방에서는 여러분들한테 상황이 바뀌었으니까 차익 실현하십시오, 내지는 뭐 손절하십시오, 이렇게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영상에서 끝내는 게 아니라 실제로 매매에 적용을 시켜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공부방 반드시 들어오셔라. 들어오셨다가 별로면 나가셔도 되거든요. 그만큼 열심히 운영을 하고 있는 방입니다. 절대 저는 유료로 운영하는 방은 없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는 방 딱 한 가지만 운영하고 있으니까 사칭에 주의하시고요. 개인정보 유출 관련해서, 어, 굉장히 또 예민하게 생각을 하고 있다 보니까 어, 즉시 폐기를 할 예정입니다. 이 부분 인지해 주시고 공일공 칠육이사 오사삼이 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메시지 지금 바로 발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남겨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그러면 이제 오늘의 대박주 체크해봐야겠죠? 오늘의 대박주 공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가져온 대박주는 바로 켐트로닉스입니다. <laughs> 오늘도 재미없게 켐트로닉스 가지고 왔는데요. 어, 제가 또, 어, 이틀 동안 영상을 좀 쉬었고, 어, 다음 주 어떤 종목을 좀 주목을 해볼까? 역시나, 어, 켐트로닉스가 가장 직접적인 연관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에서 좀 가지고 왔고요. 자, 삼성전기 엘피케이에프와 함께 직접적으로 개발을 하고 직접적으로 유리 기판을 만들고 있는 기업이다 보니까, 어, 역시나 켐트로닉스를 가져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내용을 조금 더 자세하게 보게 되면, 어, 켐트로닉스가 일단 여러 가지 기술도 있겠습니다만 반도체 노광 공정에 활용되는 포토레지스트 원료의 새로운 국산화 성공을 또 시켰고요. 자, 결국 이제 이런 것들이 유리 기판에서 끝나는 것들이 아니라 포토레지스트라고 하는 이 공법이 기존에 있던 웨이퍼는 웨이퍼 위에 특수한 용액을 바르고 어, 레이저를 쏘게 되면 얘가 툭 튀어 올라와가지고 회로가 만들어지게 되거든요. 그걸 유리에다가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포토레지스트. 결국 이걸로 뭐 하겠습니까? 어, 유리기판에다가 포토레지스트라면 자연스럽게 실리콘 photonics가 되는 거예요. 같은 포토가 그런 뜻입니다. 찍어낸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어, 유리기판뿐만이 아니라 광전자 아, 관련된 기법까지 켐트로닉스가 삼성전자한테 함께 제공을 해줄 수 있겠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고, 자, 기존의 티지브이 공정 관련된 기술력이 있었습니다. 그렇음에, 그러, 그럼에도 결국은 티지브이 공정의 구멍을 단순하게 뚫는다 그래서 티지브이 공정이 아니에요. 구멍을 뚫고 마감을 하고 이 균열이 일어나지 않게 코팅을 하는 전 과정을 이제 티지브이라고 하는데, 결국은 이제 구멍을 뚫는 그 가장 어려운 작업을 필옵틱스와 함께 합동 제안서를 내게 되면서 이제 팀 켐트로닉스가 삼성전자한테 유리기판을 제공해 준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어, 이천이십육 년 말과 이천이십칠 년, 어, 요 당시를 이제 유리기판 양산 시기로 보고 있고, 결국 이십육 년 말과 이십칠 년 초를 보고 있는 이유는 올 연말, 어, 샘플 나온다 그랬죠. 내년에 계약 하는 기업을 찾겠죠. 그리고 나서 캐파를 증설시키고 양산하는 이런 로드맵을 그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 첫 번째 단계가 이천이십오 년 말에 시제품, 어, 공개가 될 겁니다. 그래서 그 시제품을 공개하게 됐을 때 가장 큰 수혜를 받아갈 수 있는 기업은 켐트로닉스, 그리고 앞으로 이천이십육 년, 이천이십칠 년에 나오게 된 차세대 칩에 반드시 필요할 수밖에 없는 기판이 켐트로닉스의 기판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유리기판 그리고 씨엑스엘 모멘텀으로 넘어가는 시대에 있어서 우리가 반드시 주목을 해야 되고 선점을 해야 되는, 어, 섹터, 그리고 그 중에서 대장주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이 켐트로닉스가 될 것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지금 보시는 게 켐트로닉스의 일봉 차트입니다. 제가 영상을 미리 촬영하고 있다 보니까 아, 요거는 지금은 차트가 다를 수도 있다는 점 이해를 좀 해주시고요. 자, 현재 흐름으로서는 요 이만 오천 원 라인을 통과하게 됐을 때 이만 팔천 원까지 단숨에 상방이 열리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통과는 해줬습니다만 안착해주지 못했어요. 그러면서 하방이 요 라인까지 열리게 됐거든요. 그리고 반대로, 어, 다시 한번, 어, 상승 시도를 해줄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요 라인의 중간을 우리가 그, 그어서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이만 오천 원과 삼천 원 사이 이만 사천 원이죠. 요 라인에서 딱 반등이 나왔다. 그죠? 자, 그렇다는 것은 우리가 이만 사천 원을 중심으로 최대한 타이트하게 물량을 잡아가면 그 다음 상승 기회를 노려볼 수가 있다라는 거겠죠. 자, 그래서 일 차 목표가로 이만 팔천오백 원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방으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열려져 있는 주가고요. 자, 그 다음 전고점 삼만 이천팔백 원 까지 놓고 보게 된다면 상방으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열리는 구간에 접근을 할 수가 있겠다. 자, 그래서 어제 말씀드린 뭐 피엔티 같은 경우에도 켐트로닉스도 같은 경우에도 급할 필요는 전혀 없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쨌든 추세 자체가 굉장히 긍정적이거든요. 저점 높이면서 상승 만들어주고 있고 지금 천장을 돌파를 주고 돌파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돌파 성공 시 결국은 요 천장과 요 천장, 이중 천장에 도전을 하게 되는 그림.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우리가 자연스럽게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은 여기 통과해주면 일 차적으로 여기까지 볼 수 있고, 그 다음 흐름 괜찮으면 여기까지 저항이 강한 라인까지 추가 상승을 만들어줄 수가 있다는 것. 그래서 이런 것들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 주봉으로 보면 좀 더 명확해지죠. 말씀드린 대로 상방이 단기적으로 이만 칠천오백 원까지 열려져 있는 추세 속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 전고점 삼만 육천팔백오십 원까지 보셔도 되겠고, 그게 아니다라고 한다면, 어, 요 라인이죠. 계속해서 지금 저항을 막고 있는 요 라인까지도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좀 더 낮춰야 되네요. 자, 어쨌든 이러한 흐름들이 예상이 되고 있는 현재 상황이다 보니까 우리가 하나만 좀 지켜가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요 라인 이만 사천 원 더 타이트하게 잡으실 분들은 이만 삼천 원까지 어, 이만 사천 원에서 삼천 원 요 사이에서만 물량을 잡아가면 추가 상승 우리가 충분히 어, 예측을 해볼 수가 있겠다 라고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켐트로닉스 같은 경우는 제가 공부방에 계속해서 코멘트를 올려드리고 있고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종목들, 요건 또 엔진이었는데요. 이제 이런 식으로 어, 말씀드리는 종목들 관련해서 어, 목표가 달성이라든지 내지는 뭐 앞으로 뭐 차익 실현이라든지 뭐 앞으로 좀 주의사항이라든지 이런 좀 특이사항이 발생을 하면 여러분들한테 좀 공유를 드리고 있다. 영상에서 소개드리는 종목들 뿐만이 아니라 뭐 시장 특이 종목들 관련된 간단 브리핑이라든지 시장 상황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함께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어, 쉽게 말해서 영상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S를 해드리는 방이다라고 좀 알고 계시면 되겠죠. 자, 참여 방법에 말씀드린 대로 공일공 칠육이사 오사삼이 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메시지 남겨주신 분들에게 초대 링크 발송해 드릴 예정입니다. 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제휴사를 통해서 발송을 해드릴 예정이고요. 어, 최근에 사칭 사례가 어, 많이 빈번하게 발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만 제가 발송해 드리는 게 아니라 제휴사를 통해서 발송을 해드립니다. 어, 열 분, 어, 스무 분, 서른 분, 마흔 분, 어, 이런 분들 어, 제가 일일이 다 보내드리고 싶지만 어, 그렇게 되면 제가, 제가 본업을 못하겠죠. <laughs> 영상도 못 찍고 방도 운영 못하고 그러겠죠. 링크만 보내드리다 끝나겠죠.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은 제휴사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부득이하게 직접 드리면 좋겠지만 간접적으로 드리고 있다라는 점 양해 말씀 부탁드리고, 절대로 저는 비상장, 코인, 카카오톡 오픈방, 뭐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네이버 밴드 이런 말도 안 되는 어, 사기적인 투자 상품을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방은 이거 하나고요. 어, 절대로 유가 증권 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주식 한국 증시 제외하고는 아무런 의견을 여러분들한테 드리지 않습니다. 관심도 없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 꼭 인지를 해주시고 사칭 피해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최근 들어 사칭 피해가 또 하나 또 접수가 돼가지고 또 마음이 또 굉장히 좋지 못한데 어, 문자 메시지 칠육이사 오사삼이 번으로 남기시기 전에 이 점 반드시 어, 인지해 주시고 발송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여러분들한테 초대 링크 그리고 급등 예상 종목 같은 이런 특별한 혜택 제공 외에는 다른 목적으로 활용하지 않습니다. 어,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폐기할 예정이니까 이런 걱정은 따로 해주지 않으셔도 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칭 어, 위험한 접근 어, 반드시 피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요 점 양해 말씀 부탁드리겠고, 제가 댓글창에도 들어올 수 있는 링크를 따로 게재를 할 예정입니다. 영상 올라가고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이내로 게재를 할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요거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이내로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요거 타고 들어오셔도 됩니다. 다만 어, 제휴사를 통해서 제공해드리고 있는 급등 예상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휴사의 고유한 어, 지적 자산이기 때문에 제가 함부로 영상이나 공부방에서 오픈해드릴 수는 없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문자 메시지 남기시고 초대 링크 그리고 급등 예상 종목들까지 함께 받아가시는 게 어떻겠냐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렇게 켐트로닉스 다시 한번 좀 강조드리면서 어, 마무리를 하고요. 이제 구월달 어, 금리 인하라든지 내지는 삼성전자 삼 분기 실적에 대한 약진 기대감, 어, 내년에 대한 사업 기대감 이제 슬슬 벌써 내년이네요. 내년을 <laughs> 좀 준비를 해야 되는 삼 분기가 하반기가, 아, 다가오고 있거든요. 앞으로, 어, 흐름들 분명히 급변하게 될 겁니다. 어떠한 흐름이 이어지게 될지 저와 함께, 함께 이겨내시는데 도움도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좀 마무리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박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